아, 여기가 다 재료 구입하는 곳인가 봐요.
예, 여기가 다 저 야생 그 약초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특히 요즘은 산딸기, 복분자 아시죠?
어, 예. 아, 예, 예, 예.
예, 여기 보세요. 딸기가 이렇게 많잖아요.
아, 아, 정말 여기 자연산이네요, 전부.
예, 예, 다 자연산이에요.
아,
좋은 제품 생산을 위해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제품의 원료가 되는 약초. 산 좋고 물 좋은 곳에서 자란 야생 약초를 채취하거나 유기농 재배법으로 생산된 약초들만을 사용. 웰빙 트렌드에 부합하겠다는 것이 바로 김우영 회장만의 자연주의 철학이다.
이렇게 직접 따로도 나오시나 봐요.
네, 가끔씩 시간 있을 때나 나옵니다.
예. 근데 복분자가, 너무 빨갛게 잘 익었어요.
예. 네.
<laughs> 아니, 그런데 왜 빨간 건 안 따시고 전부 파란 것만 따셨어요?
<laughs> 달죠. 예. 아, 이게 파란 게 익기 직전의 것이 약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약효가 높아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이 파란 것만 따시는 거예요?
네.
아니, 지금 이게 자연산이라 그래야 되나? 아니면 야생이라 그래야 되나?
음, 예, 야생 복분자죠.
아, 야생 복분자예요?
예, 자연산, 예,
그럼 이렇게 야생 약초를 굳이 고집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예. 예, 야생 약초들은 이제 그 자생력이 강해요. 그래서 우리 몸에 이제 생리활성이라든가 이런 걸 도와주는 데는 야생 약초가 제일인 것 같아요.
음,
예.
이거 말고 그러면 또 어떤 약초들을 많이 쓰시나요?
뭐, 민들레나 쑥, 뭐, 산더덕, 산도라지 이런 것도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산국화도 쓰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야생 하수오, 그런 것도, 예.
음, 음, 저는 근데 복분자가 이 빨간 게 약이 되는 건 줄 알았어요.
예. <laughs> 아니에요.
<laughs> 어, 예.
여기 파랑 익기 직전의 것이 이런 것이 이제 가장 약효가 높죠.
아우, 그래도 이 시큼한 게 저는 이 빨간 게 좋네요.
예. <laughs> 많이 드세요. <laughs>
<laughs>